예, 오늘은 일찍 마치고 올라갑니다. 세 시에요. 확실히 둘이 하니까 이 시너지 효과가 엄청 커요.
약 삼백 미터 구간 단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근데 금요일인데 세 시인데도 차가, 차가 많네요.
도로가 좁아지는
예, 차 별로 없을 줄 알았더만요.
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무튼 부지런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내일 또 무슨, 어, 무슨 일을 해야 될지, 비가 언제 오는지 또 볼게요. <coughs> 예, 내일 비가 잡혀가지고 오후에 잡혔거든요. 일단은 지금 진행 중인 세대 중에 칼블록을 안 본 집이 한 세대가 있어요. 내일 비 오기 전에 가서 칼블록부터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 비가 갑자기 또 잡혔네요. 일단은 그러면 부산으로 또 부지런히 가가지고, 어, 예, 내일 칼블록 잡으러 갈 거, 예, 부지런히 또 챙겨볼게요. 아, 차고 도착했습니다. 아, 너무 잠이 와가지고 잠깐 앉아가지고 꾸벅 졸았어요. 아, 이제 내일 또 일할 거 챙겨볼게요. 가만 있어보자. 예, 일단 줄은 안 타니까 줄은 다 내리고 내일 칼블록 잡아야 되니까 칼블록 잡을 거 하고 챙겨보겠습니다.